짜라빠빠. 안녕하세요. 모두동입니다. 오늘은 중년의 건강한 삶을 위해 꼭 필요한 영양제 다섯 가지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은 영양소 흡수율이 떨어지고 다양한 건강 이슈가 생기기 시작하죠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일. 종합 비타민 D. 중년에 접어들면 비타민 D 합성 능력이 현저히 떨어집니다. 실내 생활이 많은 현대인들에게 특히 부족하기 쉬운 영양소죠. 주요 기능: 뼈 건강 유지, 면역력 강화, 각종 비타민 미네랄 보충. 섭취 팁: 아침 식사와 함께 복용하면 흡수율이 높아져요. 이. 오메가삼. 혈관 건강에 든든한 파트너 오메가삼. 특히 중년 이후에는 더욱 중요해지는 영양소입니다. 주요 기능: 혈관 건강관리, 콜레스테롤 수치 개선, 뇌 건강과 인지기능 유지, 관절 염증 완화. 섭취 팁: 공복은 피하고 식사와 함께 드세요. 삼. 프로바이오틱스. 장 건강은 전신 건강의 기본. 나이가 들수록 장내 유익균 분포가 달라지므로 꾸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. 주요 기능: 장내 환경 개선, 면역력 증진, 영양소 흡수율 향상, 변비 예방. 섭취 팁: 공복에 섭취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에요. 사. 코엔자임 큐십. 세포의 에너지 발전소라고 불리는 코엔자임 큐십. 나이가 들수록 체내 생성량이 감소합니다. 주요 기능: 세포 에너지 생성 촉진, 강력한 항산화 작용, 심장 건강관리, 피로 회복. 섭취 팁: 지용성 영양소라 기름진 음식과 함께 섭취하면 흡수율이 높아집니다. 오. 칼슘 마그네슘. 뼈 건강의 필수 영양소. 중년 이후 골다공증 예방을 위해 특히 중요합니다. 주요 기능: 뼈와 치아 건강 유지, 근육 경련 예방, 수면 질 개선, 신경 안정. 섭취 팁: 철분제와는 시간 간격을 두고 복용하세요. 주의사항. 일. 개인의 건강 상태나 복용 중인 약에 따라 필요한 영양제가 다를 수 있습니다. 이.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 후 섭취를 결정하세요. 삼. 영양제는 보조제일 뿐 균형 잡힌 식사가 가장 중요합니다. 마치며 건강한 중년을 위해서는 규칙적인 운동과 균형 잡힌 식사가 기본이 되어야 합니다. 그 위에 본인에게 필요한 영양제를 현명하게 선택해 섭취하시면 좋겠죠. 모두동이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응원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을 더욱 건강하게 합니다. 감사합니다.